우리 마을 주민들은
월수금, 월수금, 월수금.
계장님.
여기 교회. 그죠?
여기가 우리 회장님 어디다 그리면 되겠어요?
그리고 여기는 뭐 밭도 있고 나무도 있고.
1년도 안 되는 마을인데 겨울에 20만 명 넘게
이쪽은 해안면에서 들어오는 거예요. 마을 입구, 마을 들어옵니다. 저쪽에 들어오는 길입니다.
자리 이동해서 딴 데 가서 설명하고 추가 의견 받아옵니다. 자리 이동합니다.
제일 예쁜 곳에
우리 마을 사업할 거 4개 골라서 2개 2개 하나 하나 6표를 투표하십니다. 기존에 있는 자원, 먹거리, 볼거리, 놀거리 중에는 이 사업에 활용할 수 있는 자원만 찾아 투표하시고요.
어떤 마을은
아, 국가하는 감이 없어요?
네, 어떤 마을은 종류마다 다르고 얼굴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게
우리가 안 다니지. 우리 다닐 때
이게 문제가 생겨가지고 여기 이제 사람들이
그래서
그게 이제 그런 도둑거리를 지가 쉽게 말하죠. 그래서 도둑거리 아니고 그게 우리 맨속에랑 우리 마을이
한동
나 이거 했거든.
갖고 하시니.
선생님들 다른 데 가서 설명하고 추가 의견 받아오세요.
다른 데에서 다른 사람들 한 얘기를 같이 공유할 알아듣게끔.
면이 미나리 체험장도 만들고 매주 만들고 두부 만들고.
일어났을 때는 자, 사실은 청결 관리하고 쓰레기 분리수거 잘하고 빈태에 화분 놔가지고
마을 발전 과제를 단기 빨리 할 거, 나중에 할 거, 천천히 할 거 구분하고 있습니다.
마을 담장 같은 거.
주민들이.
담장 이거는 이제.